건설 현장의 마루 시공자는 특고도 프리랜서도 아닌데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로 수십 년간 몇 단계나 거치는 불법 재하도급의 고용구조 속에 근로계약서도 임금 명세서도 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 80시간 이상 노동에 임금 체불과 임금 중간 착취는 기본이고 세금 누락과 4대 보험 미가입, 심지어 법으로 정해진 몇천 원의 퇴직공제금조차 빼앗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건설업 127개 직종에도 포함되지 않아 적정 임금조차 없으니 청년들 하나 없는 현장에서 20년 이상의 숙련공인 마루 시공자들이 아무런 보상 없이 골병들어 떠나고 다쳐서 떠나고 과로사로 떠나고 있습니다. 마루회사들과 정부 관계자분들에게도 말하고 싶습니다. 세상은 바뀌고 있는데 왜 아직 80년대, 90년대에 머무르고 있습니까? 이제는 지난 수십 년간 이루어진 불법과 부조리를 멈추고 대립의 관계에서 벗어나 대화와 타협으로 건강하고 투명한 마루 시공 현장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도 정상적으로 세금 내고 4대 보험도 가입하고 싶습니다. 마룻바닥을 시공한다고 해서 밑바닥 인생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지금 이곳 경사노위에서 새로운 노사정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 마루 시공자가 바라는 것은 단지 사람답게 일하고 싶을 뿐입니다. 끝으로 저희 같은 유령 노동자에게 관심 가져주신 경사노위 김문수 위원장님 이하 전문위원님과 전태일재단 한석호 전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